각하 전합니다.
작전사령관 전화 받았습니다.
오랜만입니다, 이제독.
예, 각하.
우리가 몹시 어려운 상황에 빠진 것 같죠?
해상자위대 이지스함이 우리 측 모든 함대에 사격 레이더를 조준했습니다.
그게 정확히 무슨 의미입니까?
당장이라도 전쟁을 시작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.
전투가 시작되면 이길 승산이 막아낼 수 있겠습니까?
우리 해군의 전력은 일본 해상자위대 전력의 삼십 퍼센트 수준입니다. 객관적으로 이길 수 있는 확률은 없습니다. 하지만 막아내야 한다면 막을 수 있습니다. 전쟁은 무기와 숫자가 하는 게 아니라고 알고 있습니다. 막아내겠습니다.
이 시각 이후 이제독에게 교전권을 부여합니다. 한반도의 바다는 이제독과 우리 해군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.
우리의 바다는 우리 해군의 허락 없인 그 누구도 들어오지 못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, 각하. 전 함대 전투 배치.
소환 전투 배치.
전투 배치.
현 시각부로 교전권 하달. 현 시각부로 교전권 하달. 전함대 전투태세.
양현 앞으로 전속.
적 공격에 대비 대함미사일 작전 완료. 집중. 각 무기 및 어뢰 체크. 충남함 마이너스 십오 도 전진 배치 완료. 위성수신 데이터 가동 양호. 울프 지피 삼십삼 유로 신속히 이동 바람.
일본 구축함 한 척, 방위 삼백오십, 거리 오천이백, 진영에서 이탈하고 있음.
무라사미급 구축함 방위 삼백사십팔, 거리 오 점 육 마일, 본 함 쪽으로 변침 중.
전 함정에 대공 무기자위 선포하고 해자대 함정의 공격에도 대비하도록.
자위대 실선 원투기 편대. 브라보 카피 오버. 유지바람. 탐공 현 시각으로 액선 실행.